떨어지는 세종시 아파트 집값을 보면서 저렇게 집값이 떨어져도 내가 살 집은 하나 없다라는 것을 실감하고 있는 유튜버 세모뿌입니다. 핵심 요약 들어갑니다. 세종시의 아파트 가격이 팔십일 주 만에 하락세로 전환됐습니다. 매물의 경우 육 개월 전과 대비하여 이십삼 점 팔 퍼센트가량 상승했으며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는 전국 최하위 수준입니다. 하지만 아직 광역철도 구축, 행정수도 완성론 등의 호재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세부 설명 들어갑니다. 세종특별시 아파트가 팔십일 주 만에 하락세로 전환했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행정수도, 국회 이전설 등에 따라서 세종시 집값이 과도하게 올랐었는데요. 이에 따른 하방 압력과 공시가격 상승으로 인한 보유세에 대한 부담, 최근 있던 관평원, 한전의 특공 논란, 유월부터 시행되는 양도세 중과를 피하기 위한 다주택자들의 아파트 매매 등으로 인해서 조정 압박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올해 유월부터 세종 등 부동산 규제 지역에서 주택을 처분하면 기본세율에서 이 주택자는 이십 퍼센트포인트, 삼 주택 이상 보유자는 삼십 퍼센트포인트씩 양도세율이 중과되게 됩니다. 세종시 중개사무소에 따르면 아파트값이 한 달 넘게 조정받고 있다면서 호가의 경우 작년 말보다 오천에서 팔천만 원가량 하락했으며 호려마을 팔 단지 전용면적 구십팔 점 구구 제곱미터의 경우 올해 일월 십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된 것이 올해 사월 구억 일천만 원에 거래됐다고 합니다. 새뜸마을 십 단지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십이월 팔억 이천만 원에 거래됐던 것이 지난 사월 칠억 천만 원에 거래됐으며 도램마을 십사 단지 전용면적 구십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시월 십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됐던 것이 지난 사월 십일억 오백만 원에 거래됐다고 합니다. 또한 매물의 경우 육 개월 전 삼천팔십 건이었던 것이 현재 삼천팔백십사 건, 이십삼 점 팔 퍼센트나 늘어서 매수자 우위 시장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는 전국 최하위 수준인 팔십구 점 삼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세종 행정수도 완성론, 그리고 대전에서 세종, 그리고 충북 광역철도 구축 등의 개발 호재가 있는 만큼 유월달 이후에 세종시 아파트 가격이 다시 상승세로 전환될 수 있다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최근 부산 삼익비치, 그리고 동탄, 서울 재건축의 경우 지속적으로 아파트값이 상승하는 것과는 대비되게 세종시에서는 하락세가 뚜렷한데요. 여러분들께서는 호재와 악재 등에 대해서 적절히 분석해보시고 대응하셔서 모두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